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사천삼백팔십팔 원, 전일 대비 일 점 칠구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사천이백 원대 초반에서 머물렀던 이 코인이 벌써 하루 만에 사천삼백 원대까지 올라가고 사천사백 원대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보시면 고가 사천사백십이 원, 사천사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가는 사천이백팔십오 원. 자, 고가를 찍고선 살짝 밀린 흐름이죠. 그리고 매수세는 계속 위로 쌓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하루 거래량 지금 일억 삼천만 개가 넘어섰다는 거. 자, 그리고 금액도 오천팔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숫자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런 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시그널로 보셔야 됩니다. 자, 게다가 요즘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 이더, 비트코인 지금 숨고르기에 들어갔죠. 대신에 지금 도지코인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지금 시장은요, 딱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에요. 이티에프 승인 일정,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 발표까지. 자, 이 두 개가 같은 주에 겹쳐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도지는 이티에프에 의해서 엄청난 상승을 하고 있고요. 다른 코인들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 전까지는 시장이 확 올라가진 않겠지만 선 반영을 하듯 조금씩 미리 움직이는 이런 흐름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공포 탐욕지수. 지금 보시면 중립이에요. 자, 오십이 점이죠. 자, 그런데 어제는 탐욕이었는데 지난주에는 칠십을 넘겼었어요. 자, 그렇다는 건 사람들이 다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공포가 줄고요. 탐욕으로 가는 길목. 자, 이럴 때 선점한 사람이 수익을 챙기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지금 엑스알피가 딱 그 자리에 와 있는 단계입니다. 자, 막 튀는 건 아닌데 숫자는 계속 위로 가 있죠. 거래량은 늘고 있는데 시계는 구월 십팔일에 맞춰지고 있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그냥 넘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 분명히 올라가기 전에 샀어야 된다라는 후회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요, 계속 막히던 자리가 드디어 열렸어요. 자, 그동안 사천이백팔십 원에서 사천삼백 원 이 사이, 정확히는 사천이백구십 원 이 근처에서 자주 눌렸습니다. 자, 근데 이게 어떤 자리냐면요, 칠월 고점에서부터 내려오던 하락선과 좀 맞닿아 있는 구간인데 매번 여기서 꺾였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걸 아예 양봉으로 지금 뚫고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반등이 아니라는 거는 거래량이 빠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확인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보통은 잠깐 올랐다가 다시 눌리면 거래량이 빠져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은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 장면인데 오일선과 이십일 그리고 육십일선과 이백일 이동평균선 전부 다 아래에서 위로 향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 보이고 있어요. 자, 이거를 정배열이라고 하는데 한 방향으로 추세가 이어질 때 나오는 대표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죠? 볼린저 밴드가 있습니다. 자, 이 상단이 열리기 시작했다는 거. 자, 이거 쉽게 말해서 가격이 더 뻗어갈 수 있는 통로가 열리고 있다는 뜻이겠죠. 자, 좁게는 옆으로 기던 이런 흐름이 이제는 위로 솟구칠 수 있는 통로가 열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게 좁게 옆으로 가던 흐름이 이제는 위로 솟구칠 수 있는 구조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 다음으로 중요한 자리는요, 사천육백 원 그리고 사천팔백 원. 그 다음 자리 얼마일까요? 오천이백 원입니다. 자, 달러 기준으로 이게 삼 점 사 달러에서 삼 점 육오 달러 그리고 사 달러 돌파까지 한 번에 열릴 수 있는 구조가 지금 나와 있는 이 상태라는 거죠. 자, 물론 눌릴 가능성도 봐야겠죠. 지지선 사천이백오십 원 그리고 이 아래는 사천백 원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차트가 주는 메시지는 명확하다는 거. 오를 준비는 끝났고 지금은 확인만 남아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물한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이에요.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읽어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로 넘어와서요. 지금 이런 움직임이 왜 중요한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바로 일론 머스크가 만든 인공지능의 그록. 자, 이 에이아이가 숫자, 뉴스, 거래량 같은 걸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엑스알피는 구월 삼십일, 자, 이때 삼 점 삼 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가격이 사천오백팔십 원 정도가 될 거예요. 여기서 사천육백 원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사람이 직접 그린 차트에서도 똑같은 흐름이 포착이 돼요. 자, 이거는 암호화폐 분석가인 캐시트레이더인데, 자, 이분이 공유한 차트를 보니까 엑스알피가 대칭, 삼각형이라는 이 구간을 지금 벗어났다고 하고 있죠. 자, 이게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가격이 위에서 아래로 좁게 움직이다가 한쪽에서 터지는 이 시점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시점이라는 거고요. 게다가 지금 위치가 삼 점 영칠 달러. 자, 이게 사천이백육십 원 정도인데 이제부터는 삼 점 이칠 달러. 자, 여기는 사천오백삼십 원 정도가 돼요. 자, 그리고 사 점 사칠 달러. 자, 이게 육천 원을 넘어가는 금액까지 구조가 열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왜냐면 이게 차트상으로 보게 되면은 피보나치 확장선이라는 구간이 여기까지 열려 있다는 얘기예요. 자, 쉽게 말해서 이전 상승을 기준으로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느냐, 이거를 예측해주는 선이에요. 그리고 이 흐름이 엘리엇 파동 이론이라는 이 분석법의 삼파동과 겹친다는 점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 삼파동이 보통 가장 크게 오르는 구간으로 알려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횡보에서 벗어나고 방향은 위쪽으로 잡혔고 기술적으로도 진짜 시작이 될 수 있는 자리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들, 자, 에이아이든 전문가든 서로 다른 관점에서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다면 이미 우리가 짜여진 시나리오에 뒤늦게 들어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를 수도 있다, 이게 아니고요. 이미 오르고 있는 그림 안에 우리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 이게 핵심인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이 빠르게 가지 못하는 이유.
자, 그게 사람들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량이 없어서 들어오지 못한다는 얘기가 지금 기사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암호화폐 분석가 크립토 센세이가 최근 방송에서 지금 거래소에 남아있는 엑스알피가 십오억에서 삼십억 개밖에 안 된다. 자, 그런데 이게 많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티에프가 나오고 기관들이 사기 시작하면요, 이 수십억 개가 금방 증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백억 달러, 자, 우리 돈으로 약 십삼조 원 규모의 수요가 만약에 한 번에 들어오게 되면요, 시장에 있는 엑스알피가 다 쓸어가도 모자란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는 사고 싶어도 사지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그냥 경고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리플이 매달 십억 개씩 에스크로에서 돈을 푼다고 해도 이 중에 칠십 퍼센트 이상을 다시 잠가버리고 있죠. 그렇다는 건 공급은 거의 늘어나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공급 자체가 조이면서 터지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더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 기존 공급 송금망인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왜냐면 리플의 오디엘 시스템이 결제를 몇 초 만에 끝내고 수수료도 기존보다 훨씬 적게 들어가요. 자, 은행들이 이걸 쓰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자, 실제로 많은 이사회의 선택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런 흐름에서 나온 게 바로 고점 시나리오예요. 기사에서는 주간 차트에서 bull flag가 완성이 되면요, 육 달러에서 십삼 달러 그리고 이십삼 달러까지 열릴 수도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원화로 바꾸면 팔천삼백 원 그리고 만 팔천 원 그리고 삼만 천 원 정도가 되겠죠. 지금이 사천삼백 원대니까 여기서 육 달러까지만 가도 그냥 두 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공급은 지금 부족하다고 얘기하고 있죠. 기관들도 대기 중이고 기술적으로 고점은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사용 사례도 계속 퍼지고 있는데 시장은 아직 사천 원대 초반이죠. 이걸 먼저 눈치채는 사람이 나중에 이런 수익들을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끝이에요? 아니죠. 구월 십팔일 이티에프 출시 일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주에 미국 금리 인하 결정까지 있죠. 둘 다 시장이 기다리던 폭발 버튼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정보를 아는 사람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만 이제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장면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물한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 싸우며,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이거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